안녕하세요. 오늘은 짱구님이 아니라 맹구님이 오셨어요. 짜잔! 짱구 메이크업 1탄인데 오늘은 맹구 손님이 왔어요. 저 돌멩이 줍게 빨리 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 자, 일단은 너무 까칠스러워. 촉촉해 보이지도 않고. 그래가지고 짜자잔, 이걸 갖고 왔어요. 어제 보여주셨던 거 자세히 보여주기. 자, 그러면 요거 이 손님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소독. 잠시만요. 자, 까소리는 신경 쓰지 말고요. 다시 찍을게요. 어머, 너무 촉촉해요. 딱딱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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자, 이제 소독을 해볼게요. 어머, 너무 촉촉해 보이시다. 근데 물기가 좀 있으니까 조금 소독을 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너무 예쁘다. 오늘 왜 이렇게 피부가 거칠지 안 되겠어요. 짠! 짠! 이거를 발라보도록 할게요. 야, 자, 짜잔! 냄새 좋다. 얼굴에 발라볼게요.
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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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옙. 매끈해요. 자, 그리고 말이에요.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을 시작할게요. 일단은 사랑의 마음을 받아서 하트, 왕하트를 매력적으로 모자에 슉 올려주면 너무 예쁘시다. 자, 그리고 정말 정말로 사랑한다는 마음을 담아서 짜잔! 이 렌즈를 끼시고요. 하트하트. 자, 그리고 볼터치는 빠질 수 없으니까 이렇게 메이크업을 계속해서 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고객 못 받을 수 있어요, 짱구님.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자, 이걸로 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골고루 발라주고 눈 밑에도 이렇게. 자, 됐습니다. 그리고 근데 볼터치가 왜 안 생기냐고요? 하나, 둘, 셋, 얍! 이렇게 돼요. 예쁘죠? 자, 이제 목걸이만 걸기만 하면 돼요. 노란, 파란색 큰 목걸이로 여기다가 쇽 해주면 짜자잔! 너무 매력적이니까 데이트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잘 가요.